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. 언론재갈법, 언론중재법이 통과되면 가장 큰 피해를 볼 사람은 누구일까요? 저는 바로 김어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장스트라다무스의 충격 예언이 있겠습니다. 언론중재법이 통과되면 김어준은 티비에스 뉴스공장에서 잘린다. 이게 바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대예언입니다. 아니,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언론재갈법, 언론중재법이 통과됐는데 왜 민주당의 정신적 지주, 실질적인 당대표나 다름없는 최근에 이낙연 캠프와 이재명 캠프의 황교익 사건을 앞장서서 교통정리한 것도 김어준이었죠. 그러니까 어둠의 당대표라고 불리는 김어준이 왜 유탄을 맞고 티비에스 뉴스공장에서 하차하게 되는 걸까요? 바로 이 언론재갈법에 어마어마한 함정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. 뭐 악의적으로, 허위로 가짜뉴스를 계속 퍼뜨릴 경우에는 언론사 매출 천분의 일에서 뭐 만분의 일까지 배상을 해야 되고요. 다섯 배에 달하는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도 도입이 된다는 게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이 언론재갈법의 취지입니다. 그렇게 따지면 이 김어준 같은 경우는 하루라도 가짜뉴스 없이 뉴스공장 방송을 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일단 가까운 예를 보면 조국 사태에서 뭐 조민 인터뷰 시킨 것도 다 가짜뉴스였죠. 이게 허위로 작성한 표창장이 아니라 실제로 전부 다 인턴을 하고 뭐 연구 논문을 쓴 게 맞다고 했던 것도 전부 가짜뉴스였죠.
입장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뭡니까?
어, 저는 봉사활동이나 인턴을 하고 나서 받은 것을 학교에다가 제출했습니다. 어, 위조를 한 적도 없습니다.
최근에는 윤희숙 의원 부친의 땅이 삼십억의 시세 차익을 봤다고 말한 것도 가짜뉴스였죠. 그러니까 과거부터 최근까지 가짜뉴스 없으면 방송이 안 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아마 일일 일 가짜뉴스로 언론중재법, 언론재갈법의 처벌 대상의 단골 메뉴로 오르게 될 텐데 그때마다 티비에스는 그럼 징벌적 손해배상을 해야 됩니다. 티비에스 일 년 매출이 사백오십억이더라고요. 여기에 천분의 일을 따져보면 사천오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. 그런데 허위로 그리고 고의로 중복적으로 반복해서 가짜뉴스를 계속 퍼뜨리는 경우에는 처벌 수위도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. 김어준의 뉴스공장처럼 일일 일 가짜뉴스로 자극적인 뉴스를 소위 말하는 진보 진영에 퍼뜨리는 방송일 경우 고의와 반복 조항에 걸려서 징벌적 손해배상 이게 다섯 배까지 뛸 수 있습니다. 그럼 천분의 일 사천오백만 원에 다섯 배면은 이억이 넘네요. 뭐 이억 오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한 건이 아니라 하루에 이억 오천만 원이라고 <laughs> 생각해 보십시오. 일주일이면 대충 십억입니다. 그리고 일 년 오십이 주면 오백이십억입니다. 그러면 김어준 뉴스공장이 배상해야 되는 이 언론재갈법의 징벌적 손해배상에 따라서 배상해야 되는 벌금이 일 년에 대충 오백이십억, 티비에스 연매출 사백오십억보다 칠십억이 더 많습니다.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상상만 해도 웃음이 자꾸 나려고 하는데요. 온갖 이 편파적이다, 편향성이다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티비에스가 김어준을 지켜왔던 논리가 뭡니까? 청취율 잘 나온다, 그리고 광고 매출 높다인데 김어준이 일으키는 매출보다 심지어 티비에스의 전체 매출보다 이 언론재갈법에 의한 손해배상 액수가 더 커지게 되면 그 논리가 다 박살이 나고 그냥 티비에스가 적자로 문 닫아야 되는 상황이 올지도 모르는 거고요. 배상 액수도 배상 액수지만 지속적으로 언론재갈법에 의한 소송전에 휘말릴 경우에 방송사 운영 자체가 제대로 안 되겠죠. 실제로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 방통위나 방심위 여권 출신의 인사들이 대부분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한 친여 성향의 방통위에서도 지난 삼 년 동안인가요? 이천십칠 년 이후로 김어준의 뉴스공장이 제재를 당한 횟수가 무려 스물두 건이라고 합니다. 아, 제가 이 숫자 보고 좀 두 눈을 의심했어요. 종편 출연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웬만한 종편이 삼 년 동안 스물두 건 제재당하면 방송국 문 닫아야 됩니다. 종편 재승인을 안 해줘요. 그런데 법정 제재 여섯 건, 물론 뭐 삼 년의 기간 동안 나눠서 있다고 하지만, 그리고 일반 제재 포함하면 스물두 건을 한 방송국이 아니라 무려 한 프로그램, 김어준이 진행하는 한 프로그램이 당했는데 언론재갈법 통과되어서 일반 시민단체나 민간인들이 고소할 수 있게 되면 난리가 나겠죠. 제가 예언했던 것처럼 일 년 벌금 배상액 오백이십억이 결코 과장된 수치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럼 티비에스는 당연히 방송국의 생존을 위해서 김어준을 자를 수밖에 없는 거죠. 오세훈 시장이 지금 두고 본다고 해서 김어준의 이 방송 생명이 영원히 연장되는 게 아닙니다. 민주당이 밀어붙인 언론재갈법에 의해 민주당 어둠의 당대표 김어준이 티비에스 뉴스공장에서 잘리는, 하차하는 그러한 현실이 벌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러면 김어준 이제 뉴스공장 때려치우면 뭘 하느냐? 본인이 순교자인 척 하면서 유튜브 방송도 열심히 하겠죠. 팟캐스트나. 지금 김어준의 유튜브 방송, 뭐 다스베이다 이런 것들에 민주당 현역 정치인들이 거기에 쪼르르 달려가서 한번 출연하려고 줄을 서고 난립니다. 그 수익만으로, 뭐 슈퍼챗만으로 김어준 충분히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죠. 이제는 티비에스 방송도 아니니까 눈치 안 보고 가짜뉴스 더 많이 쏟아낼 텐데, 뭐 세월호 고의 침몰설, 대선 개표 조작설, 이제까지 김어준이 주요 선거 국면마다 쏟아냈던 굵직굵직한 가짜뉴스들 손가락이 모자라서 세기 힘들 정도입니다. 전 국가적 피해를 끼치는 가짜뉴스부터 일상의 자잘한 가짜뉴스까지 이 어마어마한 가짜뉴스의 역풍이 김어준을 덮치게 될 겁니다. 그럼 유튜브로 도망가서도 피신해서도 슈퍼챗 들어오는 거, 광고 들어오는 거 전부 다 변호사비로 써야 되고요. 벌금 내고 배상하는 데 써야 됩니다. 결과적으로 언론중재법과 언론재갈법에 가장 큰 타격을 입을 대상은 바로 민주당 어둠의 당대표 김어준이다. 김어준은 이 법이 통과되면 티비에스 뉴스공장에서 하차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일 인 미디어 유튜버 제재가 포함되면 더 이상 유튜버로 이 좌파 코인 받는 것도 불가능해진다. 이 사실을 알게 된 김어준 지금 물밑에서 언론중재법, 네, 언론재갈법 통과를 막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? 강경 처리하겠다던 민주당 의원들이 팔월 임시회의가 아니라 구월 본회의에서 다시 수정 보완하자 논의를 하는 것도, 청와대 이철희 정무수석이 늦은 밤 부랴부랴 국회로 달려가서 이것 조금 협상하자, 시간을 갖자고 말한 것도 사실상 김어준 살리기에 들어간 게 아닐까 해석하는 것도 마냥 과한 해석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민주당의 주장과 다르게 가짜뉴스로 가장 큰 재미를 보고 이득을 본 집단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회창의 대선 때부터 김대업의 병풍 사건이 있었죠. 그때부터 줄곧 더불어민주당이 속한 소위 말하는 진보 좌파 진영이었기 때문입니다. 조국 사태가 가짜뉴스로 촉발된 것인가요? 아니 일곱 개 스펙 전부 다 위조라고 일 심, 이 심 판결 났잖아요. 사모펀드가 무죄라고요? 이게 바로 가짜뉴스죠. 사모펀드도 일부를 제외하면 다 유죄 판결이 났습니다. 그런데 민주당의 대선 주자들이, 국회의원들이, 방송인들이 사모펀드 무죄라고, 전부 무죄라고 가짜뉴스 퍼뜨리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다 언론 재갈법으로 처벌받을 대상입니다. 언론의 재갈을 물리려다, 문재인 대통령의 안전을 보장해 주려다, 친문 강성 지지자들의 분풀이를 대신 해주려다 자신들 손에 수갑을 채우는 자승자박의 꼴이 되지 않을지 이 사실을 깨닫고 지금 아 뜨거라 하면서 부랴부랴 슬금슬금 발을 빼려고 하는 것은 아닐지 국회에서 이 언론재갈법 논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고요. 김어준이 제 말대로 잘리는지 안 잘리는지도 한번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예언, 언론재갈법이 김어준을 자른다. 이 예언이 과연 실현되는지 계속해서 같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